이렇게 옷에 하나 있다면 자신 있게 나가고 싶은 충동이 생기죠. 안녕하세요, 다이아언니입니다. 오늘 브로치 좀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이 브로치들은 목걸이, 또 귀걸이, 반지, 다음에 브로치 이렇게 하는데 또 어떤 브로치의 종류가 있을까, 가격대는 얼마 할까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브로치류는 유색석, 루비 사파이어, 그리고 또 진주, 흑진주, 골든 진주, 화이트 진주, 또 단순한 이런 모티브 몇백만 원부터 한 1,000만 원이 호가하는 이런 종류에서 10점 정도 준비되고 있습니다. 루비 브로치는 5부에서 1캐럿 정도 루비가 정말 어떤 포도송이를 연상하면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보이시면 다 다이아몬드와 18K 골드로 이루어져 있어요. 정말 한 수십 년 된 장인들이 만들어야 하는 거고, 루비의 컬러와 다이아몬드 컬러가 적절하게 조화가 되어서 이런 브로치들은 실제로 구매하시려면 1,000만 원이 훨씬 넘습니다. 그리고 이 사파이어 브로치입니다. 1캐럿 정도 되는 사파이어가 5피스가 세팅이 되어 있고, 각 다이아몬드. 다이아몬드가 보통 라운드로만 이루어졌는데 다 사각 다이아몬드로 되어 있고, 이렇게 보석이 왕창 들어갈 때는 금이 몇 돈인지는 중요하지도 않습니다. 그 완성도에 따라서 금은 아낌없이 사용되고, 이렇게 옷에 하나 있다면 자신 있게 나가고 싶은 충동이 생기죠. 그리고 핑크 사파이어입니다. 소복히 쌓여있는 것이 모두 보석입니다. 핑크 사파이어. 아래로 떨어지는 것이 다 다이아몬드고요. 18K 골드로 이루어졌고, 평생 하나 소장할 수 있을지 없을지 하지만 잘 봐뒀다가 커스텀으로 비슷한 거 찾아봅시다. 알차게, 가성비 있게, 현명하게 이런 브로치들도 한 수백만 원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저는 이게 예쁘더라고요. 이 정도 되면 루비가 한 4캐럿 정도 되는데, 이 옷이, 이 밋밋한 옷이 브로치 하나에 많이 달라진다는 게 보이실 거예요. 다이아몬드로 이루어져 있고 천연 루비로 되어 있습니다. 이런 브로치들도 뭐 구매하시려면 몇백만 원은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골든 진주는 조개의 외투막 색깔이 노란습니다. 그래서 이 노란 진주가 나오는 거고요. 보석을 좀 아시는 분들이라면 흰 진주, 흑진주, 골든 진주 순으로 구매를 하시게 되죠. 활짝 핀 만개한 꽃잎을 형상하는데 이거는 진짜 작품이잖아요. 이렇게 하나하나. 그러니까 꼭 진품을 안 하셔도 세팅이 얼마나 잘 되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브로치들이 자연이나 곤충 그런 모티브로 많이 하는데 개구리, 에메랄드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초록색이 너무 예쁘고, 여기 밑에는 다이아몬드, 이 마베 진주를 배로 형상화해서 정말 생동감 있게 개구리가 튀어가게, 이런 브로치 하나 있으면은 정말 쓰임이 많죠. 카라 깃이나 또 단추 사이나 굉장히 포인트로 잡을 수가 있고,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로치, 이게 나뭇가지에 새 두 마리가 얘기하고 있는 듯한 그런 디자인인데, 이 바로크 진주 두 피스를 사용해서 새의 부리와 눈과 다리, 날개 이런 걸 다 모습을 했는데 정말 잘 만들었어요. 그리고 꽃게, 흑진주를 집게 쪽에 이렇게 감싸면서 정말 개가 옆으로 움직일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죠. 18K 골드, 다이아몬드, 그리고 흑진주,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상시 평생 가져가는 겁니다. 어쩌다 한 번쯤은 진품으로 하나 마련해 두시는 게 뭐 대를 물릴 수도 있고 평생 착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물고기 두 마리 너무 예쁜데 White gold, yellow gold, 다이아몬드 세팅이 되어 있고, 이제는 한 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두 개씩, 하나만 할 때도 있고 두 개도 할 때도 있는데, 이런 브로치들이 옷에 이렇게 달려 있다면 너무 예쁠 것 같고, 요즘은 브로치를 한 개만 하는 시대가 아니라 두 개, 세 개씩 레이어링 한대요. 그래서 한 개, 두 개, 세 개를 동시에 해서 더 큰 대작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, 양쪽에 이렇게 하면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 브로치들 활용은 사실 무궁무진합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 옷에도 할 수가 있고, 모자 같은 거 하실 때 모자에 달아도 되고, 제 옷에 이 검정 옷에 했을 때는 이렇게 되고, 흰 옷에 했을 때 또 이런 느낌 완전 다르죠? 이게 없다, 2만 원짜리 자켓입니다. 있다, 명품의 옷이 생각이 날 정도로. 진주 목걸이만 하더라도 괜찮은데 이렇게 진주 목걸이가 있다 없다 이랬을 때의 느낌도 완전히 달라지거든요. 제가 다른 브로치를 하나 또 해보겠습니다. 진주 목걸이, 민자 진주 목걸이에 이렇게 이런 목걸이로 변신이 되잖아요. 이렇게 연출하시면 되고, 또 의상에 있을 때는 밋밋한 검정색 니트가 이렇게 달라집니다. 또 흰색 옷에다가 하나만 해도 이 의상을 몇십 배 값지게 보여주고 또 연출하는 사람의 분위기를 다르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것도 너무 재밌잖아요. 진주 두 피스를 가지고 이렇게 자연을 형상화했다는 거는 좀 색다른 방법입니다. 이렇게 하기도 하고, 또 이렇게 진주와 진주를 이런 느낌을 잘 살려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흰색 옷에도 너무나 고급스럽게 되기 때문에 10대, 20대는 잘 모르지만 30대 지나고 40대 저는 이 브로치들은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자, 브로치의 활용법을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옷이나 가방 같은데 소품으로 활용하는 겁니다. 옷에 이렇게 세팅하거나 가방에 붙이거나, 가방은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. 저렴한 브로치로 하는 거고, 두 번째는 목걸이나 헤어밴드도 사실 밋밋한 헤어밴드 있어요. 거기다가 브로치 하나 있으면 이중으로 효과를 살릴 수가 있고요. 세 번째로는 이렇게 작은 브로치들을 여러 개로 모아서 두 개, 세 개를 함께 연출하는 겁니다. 색깔도 이렇게 변신해도 되고요. 새와 꽃 이런 식으로 같이 연출해도 이거는 얼마든지 활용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꼭 비싸다고 다 좋은 거는 아니잖아요. 얼마나 잘 만들어졌는지 세공을 한번 보시고 구매하셔서 어디든지 활용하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브로치 소개해드렸어요. 사실 이 브로치들 몇백만 원부터 몇천만 원짜리 브로치들인데 한 11점 정도 갖고 나와봤고, 또 궁금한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 다이아 언니 스태프들이 설명해드리고 또 영상 준비해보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